네, 벤츠 CLS 후기형입니다. 후기형 자출 데크가 들어가요. 후기형은요. 이렇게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는 모니터는 자출이에요. 트렁크에 앰프하고 연결 안 해도 되는 차량입니다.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해 볼게요. 블랙박스도 교체 시공할 거예요. CLS 후기형 자출 데크 탈거할 거예요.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위해서요. 먼저 기어봉, 이 가죽 부분 탈거해서 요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밑에 부분을 돌리면 이 부분만 탈거가 되고, 여기 앞쪽에 보면 보이죠? 이 검정색 두 군데가 락이 걸려 있는 거예요. 눌러서 주변 커버가 빠집니다. 꼼꼼하게 예약제 일 인 시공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누가 그 전에 강제로 탈거하다가 깨먹었네요. 그리고 본드로 붙여놓은 걸 확인합니다. 재떨이 부분 탈거하니까 정리 안 된 배선들이 먼저 보이네요. CLS 후기형 자출 데크 탈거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관련 순정 모니터 탈거했고요. 이게 지금 정리 안 된 배선이 너무 많아서 정리를 좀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CLS 후기형입니다. 후기형 후방 카메라가 뒤쪽에 정리되어 있어서 후방 카메라도 배선 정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왼쪽에 보니까 지피에스가 지붕에서 내려오는 안테나가 있어서 그걸 한번 찾아가지고 연결해 볼게요. CLS 후기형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네, 블랙박스 배선도 정리하고 있어요. 지금 후방 카메라, 순정 지피에스 안테나도 이런 식으로 다 뺐고요. 이게 누르니까, 여길 누르니까 자꾸 자국이 남아서 최대한 손을 안 대려고 안쪽으로 그냥 다 이렇게 여비선 이용해서 빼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손을 안 대려고요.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리어 카메라도 고정했습니다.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부품 옮겨서 조립해 볼게요. 네, 순정 부품 탈거해서 이전 설치했어요. 버튼 간섭 없는 것도 확인합니다. 기본 테스트 할 겁니다. 테이핑 하기 전에요. 일단은 캔박스도 라벨 사진 찍어 놓고 해외 직구 CLS 후기형 전용 모니터 조립해서 작동 테스트부터 할게요. 네, 캔박스 세팅이 안 돼 있네요. 해볼게요. 아까 전에 라벨 찍은 정보로요. 캔박스 세팅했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캔박스 등록하니까 잘 되는 거 확인했어요. 나머지 이제 배선 정리할게요. 잘 되죠? 일단은 지피에스나 후방 카메라 뭐 소리 나는 거 다 확인했어요. 그리고 필요한 어플들도 세팅하고 있고요. 키보드도 설치할 겁니다. 지피에스는 지금 지붕에 있는 순정 지피에스 연결했는데요. 어, 수신이 굉장히 잘 되는 거를 확인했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이게 후기형 중에서 트렁크에 지니 내비게이션 달려있는 거는 순정 지피에스가 있습니다. 일이 좀 많아도 이왕이면 순정 지피에스를 살리면 좋잖아요. 지금 건물 안에 있는데도 허용 오차가 오고 열 개, 열한 개를 사용하니까 나가면 뭐 월등히 잘 잡힐 것 같아요. 나머지 조립하고 나가서 세팅할게요. 네, 작동 테스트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이제 잡소리가 날 만한 부분들은 이렇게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도 하고, 커넥터 연결 부분은 접촉 불량 방지, 잡소리 방지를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하고 모니터 조립하겠습니다. 네, 트렁크에 있는 놀고 있는 배선도 다 정리했어요. CLS 후기형 에스디카드 들어가는 자출 오디오입니다. 지금 전체 작업을 깔끔하게 잘 마무리하고 있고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누르면 이게 막 자국이 남으니까 지금도 남죠. 배선 깔 때 헤드라인에 데미지가 안 가도록 꼼꼼하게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에서 후방 카메라, 순정 지피에스 배선 다 찾아가지고 연결했어요. 키보드는 지보드나 네이버 키보드 다운받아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잘 됐나 볼까요? 내비를 하나 깨워 볼게요. 어, 네이버 내비게이션은 로그인이 필요 없으니까요. 올인원 시공할 때는 꼭 캔박스 라벨 사진 찍어두세요. 아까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공장 비밀번호 팔팔팔 캔박스 차종 세팅을 해야 핸들 리모컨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데 저희는 작동되죠? 지금 키보드는 G보드 활성화해놨습니다. 네, 한글 키보드 확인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어플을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길게 누르면 원하는 어플을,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땡겨온다 그러면 유튜브 확인 이러면 유튜브가 되죠. 이런 식으로 길게 눌러서 원하는 아이콘도 세팅이 가능하고요. 글로브박스에 유에스비 두 개 유심 슬롯 세 개네요. 유에스비 세 개 유심 슬롯도 빼놨습니다. 왼쪽에 톱니바퀴 누르면 와이파이 뭐 쭉 내비게이션 언어 선택 쭉 나와 있고요. 안드로이드 설정 들어가면 전체 기계 세팅, 공장 설정 팔팔팔팔, 공장 설정 팔팔팔팔 이렇게 해서 벤츠 캔박스 세팅 해놨어요. 해외 직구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제품 라인업 중에서 고사양 제일 좋은 거 아니면 그 바로 밑에 거, 그 정도는 구매하셔야 사용하시는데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나머지 지금 세팅도 다 끝났고요. 업그레이드도 마무리 됐습니다. 설정에 시스템 안드로이드 설정 들어가면 여기서 휴대폰 정보 볼 수 있고요. 시간 안 맞으면 여기서 시간도 세팅 가능해요. 계정은 이렇게 해서 지울 수 있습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 확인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을 원하는 어플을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렇게 박스가 있으면 한쪽으로 밀고요. 한쪽 박스가 차면 같이 사용을 원하는 어플 누르면 이렇게 어플 두 가지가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예약단 작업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